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노스페이스 한번 장대 양봉으로 하늘을 쏘아 올린 뒤 긴 조정 박스를 좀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자, 금요일날 다시 한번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나면서 강한 양봉의 모습을 만들어냈어요. 위에 과거 급등 구간 매물이 눌러 앉아 있어서 이게 다시 추세 재시동인지 단기적인 그런 반짝임인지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이 자, 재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그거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독자방 새롭게 만들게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계속 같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달까지 해서 딱 삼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여기서 정, 대응 전략 및 정보 제공 받으시고 기술적과 거시적 분석까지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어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그 누르시면 바로 구독자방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쉽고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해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